브라운킴 안녕하세요. 오늘 먼저 오셨네요. 일바로. 블하. <clears throat> 오늘 약간 조명이 좀 다른 것 같아. 우리 둘이끼리. 오르사님 안녕하세요. 점심 식사는 다들 하셨는지. 민쿠킴님 안녕하세요. 식사들은 다 하셨나요? 지금, 어, 열두 시 사십팔 분. 그래도 이제 열두 시 반에 점점 맞춰져 가고 있는 TVCC 블록체인 투데이. 오늘 의상이랑 머리, 머리가 정말 잘 어울려요. 브라운킴님은 정말 저 머리 푼 걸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씨에스티님 안녕하세요. Hello. 민쿵님 카하 블하 카하. 바이블 리버님 블하 오셨네요. 그 어제 에어드랍 하신 분 브라운킴님 맞나요? 잘 받으셨나요? 브라운킴님이 airdrop을 다 싹쓸이해 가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어, 태풍님 간만이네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다른 분들도 또 브라운킴님도 오늘도 저희가 Xensor 토큰, 어, Xensor 토큰 airdrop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하시고 나중에 삼 분 톡 시간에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오늘 Xensor 관련 문제 두 문제, 아, 세 문제, 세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그 저희 티비씨씨가 사실 그 KAKAO 오픈 채팅이 있잖아요. 그런데 다시 이제 관리자분께서 다시 채팅 과, 채팅이 다시 된다고 했나? 채팅이 다시 돼, 되셔서 다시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카오의 티비씨씨를 검색하시면 TVCC KAKAO 오픈 채팅이 나옵니다. 거기서 TVCC 관련 뉴스는 물론이고 또 에어드랍 관련 소식과 이 업계 방송 소식과 그리고 이 업계 최신 소식 그런 것들에 관해서 채팅도 주고받고 할 수 있으니까요. 네, 지금 피디님께서 주소를 공개해 주셨어요. 저 주소로 가셔가지고 그럼 저도 있고 이제 다 같이 관계자분들도 있고 해서 채팅 나누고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곳입니다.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
네, Xensor 토큰에 관한 문제 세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음, 오백 개씩 나가니까요. 중복되지 않습니다. 네, 중복되지 않고요. 난이도는 나름, 음, 처음 오신 분들도 쉽게 맞힐 수 있는 문제와 또 여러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맞추시면 되겠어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쉽게 맞추실 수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 네, 민쿠키님 오늘 오백 개 가져가고 싶다는 열의가 <laughs> 여기까지 느껴지네요. <laughs> 관심이 많으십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블록체인 투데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중계방송 블록체인 투데이 캐스터 김칸입니다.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블록체인 투데이, 오늘도 힘차게 시작합니다. 칠월 이일 화요일입니다. 어, 미국 코인베이스의 설문조사 결과 비트코인 인지도가 올해 사월 팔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지난 기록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입니다. 또 올해 YouTube 내 비트코인 검색량이 신기록을 경신하면서 시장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날로 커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업비트 통해서 국내 시장부터 살펴봅니다. 비트코인입니다. 이 시각 현재 삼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한 천이백오십만 원에 거래 중입니다. 애널리스트 스미스는 비트코인 차트상 이번 주 구천 달러까지 후퇴할 수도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그는 과거 비트코인은 큰 상승을 앞두고 늘 하락세를 보여왔고 현재는 육십일 점 사 퍼센트인 시가총액이 향후 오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반락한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다음으로 캐리 프로토콜 짚어봅니다. 오프라인 커머스 기반 블록체인 캐리 프로토콜이 비트베리 지갑에 탑재됐다는 소식이 저-, 전해졌는데요. 캐리 프로토콜 최승재 대표는 캐리 프로토콜의 사용을 확장하기 위해서 지갑 서비스를 비롯해 다방면의 기업들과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리 프로토콜 현재 삼 점 구 퍼센트 하락한 삼십일 원에 거래 중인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일주일간 이십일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준 쿼크체인입니다. 쿼크체인은 지난 이십삼 일 개최된 월드 블록체인 포럼 이천십구에서 sharding 기술을 활용한 확장성과 또 유연성의 기술력이 인정받아 탑 오십 글로벌 블록체인 혁신상을 수상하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쿼크체인 이 시각 삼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한 이십육, 이십육 원에 거래 중입니다. 이어서 해외 시장으로 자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 시각 전 세계 거래량은 어제보다 이조 원가량 빠진 백조 원, 어, 비트코인 점유율은 육십 점 사 퍼센트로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우세한 모습이네요. 그럼 이 시각 주목받고 있는 주요 암호화폐들 거래량 높은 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비트코인 현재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한 천백구십만 원에 거래 중입니다. 또한 오늘 알트코인 시장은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비트코인 상승 영향으로 점유율 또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왔는데요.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 육십삼 점 오 퍼센트 영역의 진입이 알트코인의 강한 반등이 일어날 수 있는 영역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해당 지점을 새로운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될 것이라는 분석인 겁니다. 그럼 먼저 라이트코인 한번 짚어볼까요? 현재 라이트코인 오 퍼센트 하락한 십삼만 칠천 원에 거래 중입니다. 어, 라이트코인은 올 초에 삼백삼십 퍼센트의 상승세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보다도 더 높은 상승률을 보였는데요. 분석가 돈 알트는 라이트코인은 외형적으로 가장 잘생긴 알트코인 차트 중 하나라고 언급하면서 앞으로 라이트코인의 반감기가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이오스, 현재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육천팔백 원에 거래 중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베이직 어텐션 토큰 짚어보겠습니다. 어제 오후 하락장 속에서 시총 삼 위권, 삼십 위권의 알트코인 중에 유일하게 상승세를 보였던 베이직 어텐션 토큰인데요. 향후 레딧과 비메오에서 베이직 어텐션 토큰을 이용해서 팁을 전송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베이직 어텐션 토큰 현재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삼백팔십일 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비트코인 하락폭이 짙어지면서 만 삼백 달러 선을 반납한 모습인데요. 이는 지난달 이십이일 이후 최저치를 기록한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지속되는 시장 조정 속에 있지만 향후 가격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긍정적인 모습인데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조시 올스제비스가 자신의 트위터에서 진행한 올 연말 비트코인 가격 전망치에 대한 선물, 설문조사 결과 비트코인 가격이 만 오천에서 이만 달러가 될 것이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삼만에서 삼만 오천 달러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반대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경계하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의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 모어코인 산하 리서치 기관은 암호화폐 보유자는 큰 폭의 상승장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 미국 정부가 추가적인 경기 부양책으로 달러를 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높은 자산이라서 미국의 부양 정책 기조가 이어지는 한 수혜를 입기 힘들다는 겁니다. 반면 코인데스크는 비트코인의 상대 강도 지수가 과매수 상태를 보이고 있고 또 기술 차트 또한 약세를, 약세를 나타내면서 비트코인이 이번 주에 만 달러 아래로 후퇴할 위험에 처했다고 진단했는데요. 다만 오 주 이동 평균이 구천팔백사십 달러고 또 십 주 이동 평균은 팔천오백칠십 달러라는 점을 봤을 때 계속 상승하는 강세 구도를 가리키고 있, 있는 만큼 비트코인이 이 이동 평균치에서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도 내놨습니다. 이처럼 비트코인 조정이 길어지면서 분석가들의 의견도 양분화되고 있는 모습인 것 같네요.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황과 변동 원인 짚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블록체인 투데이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오늘의 이슈 and 소식입니다. 시장의 전반적인 하락세에도 채굴에 대한 수요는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블록체인닷컴에 따르면 지난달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칠 점 구, 칠 점 구 테라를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전했는데요. 이처럼 채굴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투입되는 해시 파워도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채굴 난이도가 높아지면 이전과 동일한 블록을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해시 레이트를 필요로 하게 되고 또 여기에 더 많은 채굴자들이 채굴 경쟁에 뛰어들게 됐을 때 전체 네트워크는 블록 채굴 권한을 가지기 위해서 또 더 높은 해시 레이트를 가지게 되는 건데요. 어, 비트코인이 내년 오월 반감기를 앞두고 있고 또 반감기가 오면서 채굴 보상이 반으로 줄어들어 채굴자들 간의 경쟁은 더욱 심화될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스티밋의 운영자인 문보이저는 채굴 난이도가 최고치를 찍는다는 것은 채굴자들 간의 경쟁이 심해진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비트코인 네트워크 보안성도 그만큼 강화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독일 암호화폐 채굴업체인 노던 비트코인이 중국계 채굴업체인 비트메인과 카나안으로부터 오천 대의 채굴기를 인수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는데요. 이처럼 전체적인 흐름을 읽은 채굴 수요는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블록체인 단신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거래소의 리스엑스가 신청한 비트코인 결제 및 청산 서비스를 지원하는 비트코인 선물거래 라이센스를 정식 승인했습니다. 에리스엑스 측은 구체적인 서비스 제공일에 대해선 공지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블록체인 기반 융자 플랫폼 글로벌캡이 영국의 에프씨에이 글로벌 핀테크 규제 샌드박스를 벗어나 플랫폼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글로벌캡은 지난해 에프씨에이 샌드박스에 참여해 세계 최초로 지분 토큰화를 추진한 바 있습니다.
딜로이트의 글로벌 블록체인 설문조사 결과 중국 기업의 칠십삼 퍼센트가 전략적 자산으로 블록체인 도입을 지지한다고 응답했으며 이어 미국 기업의 오십육 퍼센트가 블록체인을 오 대 우선순위로 뽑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네덜란드 은행 에이엠비 아무로가 컨테이너 해운 배송의 블록체인 개념 증명, 증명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은행, 항구, 삼성 에스디에스 삼 자 간 상호 운용이 가능해졌다는 설명입니다. 다음으로 상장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코인원 원화마켓에 픽션 네트워크 피엑스엘, 피엑스엘이 상장됩니다. 피엑스엘 토큰은 탈중앙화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 픽션 네트워크의 기축 통화로 사용자가 플랫폼에 등록된 콘텐츠를 구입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창작물과 제작 홍보 참여에 대한 보상으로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피엑스엘 토큰 상장은 오늘인 이 일 오후 세 시이고요. 어, 출금일은 삼 일 오후 열두 시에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 행사 일정 전해드립니다. 서울에서 블록체인 테크비즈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주관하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블록체인과 보안 인식 제고에 관한 다각도로 짚어보는 자리입니다. 어, 블록체인 보안 이슈 또 그리고 대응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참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블록체인 투데이 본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지는 삼 분 톡 시간에 Xensor airdrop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 거 아시죠? 어, 끝까지 함께해요. 안녕. 봐봐. 아, 진짜. 화면이 정지됐죠? 잠깐 렉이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네, 렉이 걸렸어요. <laughs> 렉이. 그럴 수 있죠.
사람이니까.
이건 네, 소통 한번 해볼까요? 오류 한번 터져서 칼이, 카니, 칼이 아니고 카니예요, 브라운킴님. <laughs> 카니 아나운서의 댄스 한번 보고 싶네요. 아, 댄스 보기가 힘들 듯요. 아쉽네요. 댄스, 댄스 하기에는 렉이 빨리 풀렸어요. <laughs> 저도 순간 화면 정지된 줄. 화면이 정지됐던 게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휴, 감사합니다, 여러분. 댄스 말고 댄스 가시죠. 함께 쳐주시나요, 여러분? <laughs> 어, 식은땀이 날 뻔했어요. 갑자기 순간적으로 이상한 게 떠올라가지고.
제, 죄송합니다, 여러분. 더 매끄러운 진행을 위해서 노력하는 블록체인 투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Xensor 관련 airdrop 관련 airdrop을 위한 퀴즈를 한번 해볼까 해요. 준비되셨, 준비되셨나요? <laughs> 자, 준비되셨나요? 아, 지금이 더 좋다고 도리도리님께서, 아, 도리도리님, 그러고 보니까 그 저희 방송과 엠오, 엠오유 맺자고 하셨는데 기사 보니까 도리도리님 그 거래소랑 엠오유 맺었죠? 축하드립니다. 승승장구하고 계시네요. 저희 방송도 저희 티비씨씨도 또 네. 어, 축하드려요. 아주. <laughs> 자, 그러면은 첫 번째 Xensor 관련 문제를 한번 가볼까요? 어, 바이블 리버님께서 티비씨씨도 기사에 있던데 하셨어요. 네, 기사 공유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젠, Xensor, 자, Xensor 문제 넘어갈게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자, Xensor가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센서가 있다고 그때 한번 퀴즈 나왔었죠? internal과 external 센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 센서를 연결해주는 기지국 역할을 해주는 어, 시스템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뭘까요? 아시는 분 있나요? 자, 근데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어제 약간의 그 혼란을 일으켜왔던 절취선 문제가 있었는데 꼭 절취선 이후에 달아주셔야 합니다. 알겠죠? 제가 언제 절취선 달지는 몰라요. 제 마음대로 누릅니다. 준비하고 계시다가 하시면 돼요. 민쿠킴님께서 아이오티라고 하셨는데 과연 맞을, 맞을지 맞을지. 도리도리님께서 아이오티, 하오나 공공칠님께서 게이트웨이. 하오나님 언제 오셨어요? <laughs> 오셨구나. 조용히 오셔서 답을 맞추셨습니다. 하오나 공공칠님 맞습니다. 네, 이 Xensor 토큰은요, 그 두 가지 센서를 게이트웨이로 연결을 해서 프로, 프로 연결을 해서 만드는 무료 통신망을 구축하는 그런 토큰입니다. 그런, 그런 센서. 네, 그렇죠. 네, 통신망을 그렇게 구축한다고 합니다. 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external, internal 센서를 게이트웨이 시스템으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하우나 공공칠님 축하드려요. Xensor 문제가 제일 어려워요. 맞아요. Xensor 문제를 위해서 Xensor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laughs> 자, 컨, 컨닝을 가보신다고 도리도리님이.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남아있으니까 아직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준비되셨나요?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이 젠서를 만드시고 또 이렇게 저희에게 Xensor airdrop의 기회를 주신 Xensor 대표님 성함을 맞추는 문제입니다. 어렵죠? 하지만 객관식이라는 점. 객관식이기 때문에 잘 듣고 제가 절취선을 자르고 나면은 맞추셔야 돼요. 맞추실 수 있어요. 찍으면 되니까. 찍으면 됩니다. 어, 호야님 늦었네요. 어서 들어오세요. 지금 이 문제는 Xensor 대표님의 성함을 맞추는 문제고요. 객관식으로 나갑니다. 일 번 이동규, 이 번 이일희, 삼 번 이이희, 사 번 이삼희. 자, 다시 듣기는 없습니다. 자, 합니다. 절취선 나갑니다. <laughs> 오, 오. 브라운킴님 역시 빠르십니다. 비트코인님께서 이, 이동규는 제 이름인데 <laughs> 맞아요. TVCC 대표님, 아, 씨피님의 성함을 넣었습니다. 일 번 이동규, 우리 비트코인님 성함이었고요. 이 번 이일희가 정답이었습니다. 삼 번 후후, 삼 번, <laughs> 삼 번 이이희라고 하셨는데 후후님께서 <laughs> 어, 다양한 답이 나왔지만 역시 정답자는 브라운킴님. 제일 먼저 말씀해주신 브라운킴님이 정답을 맞추셨습니다. 오백 개 Xensor 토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문제를 지금 만약에 Xensor 대표님이 보고 계신다면은 자신의 성, 자신의 이름으로 <laughs> 이렇게 이일이, 이이희, 이삼이 한 것에 대해서 <laughs> 조금 기분이 나쁘실까봐 좀 죄송스럽지만 모두가 이제 대표님 성함을 안, 안다는 점. 자, 그러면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이거 가나요, 우리? 뭐였지? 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가 Xensor 관련 토큰을 작가님과 함께 방송 들어오기 전에 Xensor 관련 토, 그 문제를 만들거든요. 아, 블록체인 투데이 다른 방이 있던데 그 방인 줄? 이게 무슨 말이죠?
저희 카톡방이 두 개가 있어요.
아, 이 TVCC 카톡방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블록체인 투데이, 하나는 티비씨씨군요.
하나는 블록체인 기사단, 또 하나는 블록체인 방송 TVCC.
아, 아, 네. 그 둘 중에 어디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저희는 밝은 방을 취, 취재하고 있으니까 아까 오프닝에 말씀해드렸던 TVCC 방으로 유입해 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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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TVCC 오픈 채팅 주소 한 번 더 피디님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을 때 지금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저희 TVCC KAKAO 오픈 채팅에 오시면 TVCC 관련 소식 아니면 그리고 또 airdrop에 관련 소식, 다양한 정보 같은 게 공유되고 있고요. 좀 더 캐주얼하게 이야기 나눠볼 수 있고 저도 그 방에 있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가지고 얘기 나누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문제.
마지막.
마지막 문제가 맞나요? 어, 마지막 문제 여러분. 오백 개의 Xensor 토큰을 가는 마지막 문제. Xensor는 앞서 전 시간에 토, 토, 어, 소개드렸던 Xensor 토큰과 또 Xensor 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Xensor 아이오티 통신망을 이용해서 벌어들이는 Xensor 달러를 일정 부분 Xensor 코인으로 buyback 해준다고 해요. 과연 몇 퍼센트의 수익을 buyback 해줄까요? 절취선 나갑니다. 준비하고 계세요. 절취선. 아이고, 도리도리님께서 절취선 위에다가 십오 퍼센트라고 이렇게 쓰셨어요. 천 명 돌파 시 삼성폰, 아이폰 최신형 뿌릴까 합니다. 실시간 방청객 천 명 말씀하시는 거죠? 비트콘다님.
유입 인원을 말씀하시는 건가?
아, 유입 인원. 아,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요?
아, 온 방송 천 명 돌파하시면
아, 방송, 아, 톡방, 톡방 천 명이래요, 여러분.
신난다.
그러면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들 다 이렇게 대-, 불러오면 되겠다. 저도 오늘 당장 집에 가가지고 가족, 친구 다 불러 넣게 해야겠어.
자,
어, 지금 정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 절취선 위에다가 도리도리님이 십오 퍼센트라고 하셨고, 또 이우상님 포기하시고 그냥 어렵다. <laughs> 민쿵님님 둘 다, 아, 이거 뭐 다른 것 같고, 브라운킴님 오 퍼센트, 호야님 오 퍼센트, 도리도리님 끝까지 십오 퍼센트 <laughs> 하셨는데요. 정답은 오 퍼센트였습니다. 우리 호야님 아깝게 자꾸 브라운킴님보다 늦게 오셔서 놓치셨는데 중복이 안 되는 관계로 이번 퀴즈는 호야님께, 이 등 하신 호야님께 갈 것 같네요.
중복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브라운킴님, 그래도 맞춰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브라운킴님은 여러분들을 위해 답을 드렸다고. 역시 우리 퀴즈왕 브라운킴님.
자, 그럼 오늘의 정답자 소개해드릴게요. 하우나 공공칠님, 브라운킴님, 또 호야님 축하드립니다. 자, 정답 맞추신 세 분 꼭 잊지 마시고 비트베리 앱에서 이더리움 지갑 주소를 이 방송 밑에 남겨주셔야 돼요.
정답 맞추신 세 분 댓글로.
어제 댓글로 안 남겨주신 분 계시던데 제가 종종 체크했는데 어, 정답 맞추신 분들 중에 안 남기신 분들은 저희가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무부 장관님께 애교를 떨고 계신 비트코나님 <laughs> 천 명 돌파 시 아이폰, 삼성폰 가나요? 저도 궁금하네요.
자, 당첨 안 되신 분들도
아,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그런 게 있어요. 당첨이 안 되신 분들, 또 그리고 방송, 생방송 놓치신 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게 이 방송을 지금 녹화로라도 보시는 분들도 모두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는 그런 문제인데요. 잘 들으시고 모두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어, Xensor. 자, 이 Xensor가 이 Xensor의 기술을 앞으로 어디에 활용하고 어디에 이용하면 좋을지. 음, 물론 이제 Xensor 대표님도 계획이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어, 이런 Xensor의 이런, 이런 기술을 이곳에 이용했으면 좋겠다, 활용했으면 좋겠다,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이 영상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가장 좋고 가장 정말 실현 가능성이 있고 정말 기발한 그런 아이, 참신한 아이디어를 내주신 분께 또 오백 개? 또 오백 개 Xensor airdrop 갑니다.
댓글 많이 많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지금 채팅방에는요, 비트코나님께서 천 명 넘으면은 그런 이제 아이폰 삼성폰 쏜다고 하셔가지고 콘다님 사랑합니다, 저요 저요 하고 난리가 났어요. <laughs> 네.
자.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고요. 내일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블록체인 투데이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Xensor 토큰 airdrop 준비되어 있죠? 내일도 airdrop, Xensor airdrop 퀴즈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 모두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맛있게 하셨으면은 식곤증 조심하시고 어, 오늘 화요일 화이팅 하세요. 안녕!